아하. 우와. 여기 봐.
이거? 여기 여기 여기.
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. 따라와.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따라와.
그래.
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 찾을 수 있어. 한번 눌러봐.
여기?
다른 데도?
다른데?
좋았어. 계속.
계속?
계속. 좋았어. 더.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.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. 파이프를 굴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.
원리 그런 거 안 알고 싶고 그래서 이게 되는 거냐고 해웅아.
내 가방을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.
가방?
어?
알았어. 이야! 후! 자,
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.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살펴보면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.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.
발을 페달에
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. 파이프를 굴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.